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벌써 2024년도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K콘텐츠와 함께한 올 한 해 어떠셨나요? 아, 그쵸. 네, 올해 정말 재밌고 멋진 K콘텐츠가 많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2024 콘대리 pick K콘텐츠 어워즈! 제가 콘진원의 핵심 인력이자 <laughs> 자타공인 콘텐츠 덕후잖아요. 연말에 집콕하며 정주행하기 좋은 컨텐츠들로만 쏙쏙 뽑았으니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시상 부문은 과몰입 햇상입니다. 콘대리의 과몰입을 유발한 콘텐츠에게 주는 상인데요. 이 상의 주인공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는 솔로입니다. 제 주변에 다른 연프는 안 보는데 나솔은 꼭 챙겨본다는 지인들이 진짜 많거든요. 나는 솔로는 연애 프로가 아니라 인간 다큐다, 하나의 문화인류학 도감이다 라는 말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나솔은 정말 날것 그 자체예요. 대규모 자본이 투입됐다거나 예쁘고 세련되게 화면을 연출하려는 흔적도 보이지 않아요. 그렇다고 또 엄청난 스펙이나 외모를 가진 인물이 출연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주위에서 한 번쯤 봤을 만한 사람들이 출연하죠. 하지만 이런 투박함이 오히려 리얼리티를 극대화하고 과몰입을 유발하는 장치가 됐다고 합니다. 인플루언서들의 멀고 먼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마치 주위에서 일어나는 가십거리를 훔쳐 듣는 것처럼 가깝게 느낄 수 있는 거죠. 그 덕분일까요? 나는 솔로는 5에서 6%가 넘는 시청률을 기록함과 동시에 TV 비드라마 화제성에서도 상위권을 놓치지 않았는데요. 나는 절로, 설레민 한강 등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소개팅 매칭 행사까지 생겨났다고 합니다. 프로그램 시청을 넘어 일종의 오프라인 문화까지 만들어낸 나는 솔로. 과몰입 태상 받을만 하죠? 다음 시상 부문은 예상치 못한 내용으로 콘대리를 깜짝 놀라게 한 콘텐츠에게 주는 상상 그 이상입니다. 영예의 주인공은 바로 굿파트너입니다. 이혼 소송 사건을 다루는 이 드라마는 최유나 이혼 전문 변호사님이 실제 이혼 케이스를 바탕으로 극본을 쓰셨다고 해요. 소위 말하는 막장 전개가 아니라 이게 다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막 더 집중하게 되는 거 있죠.
아니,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고? 하는 사례들도 많아서 깜짝 놀라면서 보게 된다니까요. 연간 19만 커플이 혼인하지만 또 다른 10만 커플은 이혼을 하는 시대잖아요. 이제는 가족 드라마뿐만 아니라 초개인화 시대에 맞춰 가족 해체 콘텐츠도 뜨고 있다는 점을 여실히 보여주는 작품인 것 같아요. 또 굿파트너는 가족 해체를 다룬 콘텐츠 중에서도 단순히 자극적인 내용만을 추구하지 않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성공에 대한 기준을 재정의하고 주인공들이 이혼 소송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느끼는 가족애 등 위로와 감동을 주는 스토리를 더해 더욱 좋은 반응을 이끌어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더불어 이혼 전문 변호사들의 성장과 워맨스까지 상상 그 이상의 콘텐츠 그 자체 아닌가요? 다음은 올해 콘대리의 가슴을 가장 설레게 한 콘텐츠에게 주는 가슴의 치명상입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선재 업고 튀어인데요. 혹시 아직도 선업튀 안 본 분 계세요? 무려 직장인들에게 월요일을 기다리게 만든 기적의 월요병 치료제였다고요. 매주 TV OTT 드라마 화제성 상위권을 독차지했답니다. 설사날인은 한국을 넘어 해외로까지 전파되었는데요. 글로벌 OTT 플랫폼 라쿠텐 비키에 따르면 무려 109개국 중에서 6주 연속 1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또 OST의 화력도 엄청났어요. 이클립스의 소나기가 음원 차트 5위까지 오른 한편 Run Run 등 무려 5곡이 100위권 안에 들었답니다. 한국을 넘어 전 세계가 드라마를 넘어 음악까지 점령. 국가와 장르를 뛰어넘어 모두의 가슴에 치명상을 남긴 선업튀 인정합니다. 다음은 한 해 동안 유익한 정보를 줬던 고마운 콘텐츠에게 드리는 Thank you very 감상입니다. 주인공은 바로바로 성적을 부탁해 티처스예요. 공부와 성적이 고민인 중고등학생에게 일타 강사진이 직접 코칭을 해주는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실제로 전국의 학부모 학생들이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다 떠나서 이 프로그램 그냥 재밌습니다. 콘대리는 학부모도 아니고 학생도 아니지만 그냥 재밌어서 티처스를 봤었거든요. 교육이라는 다소 어려운 주제를 살벌한 팩트폭행 예능 토크쇼 형태로 쉽게 풀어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는 것 같아요. 팝업 스토어 성적 꿀올 티처스쿨도 개최해 많은 사람이 교육이라는 주제를 딱딱하지 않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준 아주 고마운 콘텐츠예요. 마지막 시상 부문은 엄청난 인기로 어마어마한 파급 효과를 가져온 떡상입니다. 시상 콘텐츠는 바로 흑백요리사인데요. 1000평 규모의 세트장에서 100여 명의 출연진들을 팔로우업하는 카메라와 그들의 스토리를 녹여낸 편집까지. 시즌1 기획 시 이미 시즌2 제작을 염두에 두어서인지 기존의 서바이벌 프로그램과는 차원이 다른 규모를 보여줬어요. 특히나 1등만 주목받던 기존 서바이벌 예능과는 달리 모든 참가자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아 우승자가 아닌 출연진의 식당 예약이 1초 만에 마감되기도 했었죠. 흑백요리사 패러디 영상과 밈이 우후죽순 생겨난 것은 물론 편의점 IP 협업 상품이 단 20분 만에 완판되기까지, 심지어는 식기류 매출이 급증하기까지 했다고 해요. 코로나19 이후 주춤했던 외식업계의 붐을 일으킨 흑백요리사에게 떡상을 수여합니다. 올 한 해 활약했던 콘대리 pick K 콘텐츠 어떠셨나요? 사실 오늘 제가 시상했던 콘텐츠 외에도 정말 수많은 훌륭한 콘텐츠들이 활약한 한 해였어요. 내년에도 다양한 콘텐츠가 사랑받을 수 있도록 저 콘대리와 콘진원이 열일할 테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콘대리는 내년에 더 흥미로운 K 콘텐츠 소식으로 돌아올게요. 듣고 싶은 소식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